십오만 원어치를 또 샀죠 제가.
오.
쫀득.
여러분, 여러분 미쳤어.
우와. 우와.
와, 파스타에 고기.
쫀득.
네, 게를
한 입 먹으라고? 어떻게 그래요?
원래 한 점 먹자.
그 하나 올리면 같이 올라가요. 네. 네.
와인을 없애버리자. 그러면 아무 문제도 없었던 게 되는 거야. 지금이야 한입 먹자. 구멍나면 그냥 밀어넣는.
쫀득. 한잔 하시죠.
음, 본인 거 받아드릴게요.
이리리.
저는 조금만 주세요.
예.
근데 엘섬님 먼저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애섬 형님 콜라.
아, 술 안 드세요?
네, 저 술 안 먹어요.
제마가
아.
야, 너무 조금 준 거 아니냐? <laughs> 아,
젠타만큼 먹으면 돼요.
<laughs>
이해했어. 이해했어.
펜타야, 너 이미지가 뭐 어떻게 된 거야?
거의 뭐 스미노프 한 병 먹고 힘들어하는.
예.
음.
세민이 오빠.
젠타한테 술, 술 먹방 너무 많이 돼가지고 정신이 아직 좀, 좀 더 드릴게요.
음, 예, 예. 한 방울. 아, 예, 그래도 조금.
그래서
또
와우.
됐다. 취사량.
치사량, 치사량.
짠.
짠.
쫀득.
와, 진짜 맛있어.
안타깝다 진짜 이거 못 먹다니.
음.
소포 아까 잼미 혼자 먼저 고기 먹음.
아니, 먹으라고 자꾸 이 찌끄만 거 비계 덩어리 조그만 거 이거 한 거 먹었어요.
진짜 어디에 걸을 수 있어? 어? 와 진짜 너무하다. 서명 막 어?
니들 먹으라며.
와인 와인 저거 하고 있고 어?
재민이 몇 살이지?
저요?
동갑.
스물일곱 살이요.
아, 그래요? 음.
형님 그리고 입으로 그 준비돼 있어요. 잼미의 노래 교실. 잼미 노래 듣고 평가하기. 한 번도 안 먹었어.
난,
엄청 비려.
어, 그 막 그런 비리다 하더라고.
음, 오,
홍어보다 비려. 나 홍어는 먹거든?
응.
근데 고래고기랑 상어고기는 왜 그렇게 비린지 모르겠어.
음. 음. 저는 홍어 딱 한 번 먹어.
음.
<laughs> 힘드세요?
아, 이거 저 포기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이거 진짜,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표정 봤어?
정말 죄송합니다.
순간 표정 바뀌는 거 봤어?
정말 죄송합니다.
순간 표정이 갑자기.
진짜 끝까지 먹고 싶어. 진짜 어, 정말 끝까지 먹고 싶었는데
어, 오케이. 어, 그만 드세요. 그만 드세요. 오케이, 인정.
진짜 여기까지 참았어요.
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아, 갑자기 순간 세상 이름 표정이
그만 드세요.
넘어올 것 같아요, 진짜.
지으면서.
<laughs> 죽을 것 같아요.
저 뭐야, 이거, 이거.
아니, 지금 근데 술 취한 걸 떠나서 배가 저 한계를 넘어섰어요.
아, 나 너무 배불러.
아, 왜 이렇게 다들 얼마 먹지를 못해. 너랑 나랑 양이 똑같았어.
더 먹을까?
일단 이게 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이제 치워 치워야지 이제.
어허.
그렇지, 치워야지.
치워야지. 아, 제가 설마 내가 이거 먹던 걸 주진 않지 내가.
다 안 먹고?
어? 내가 아무리 나쁜 놈이지만 이걸 어떻게 짬처리를, 내가 먹던 걸 짬처리하진 않지 내가.
짬, 짬 처리하는 줄. 나 짬 처리하는 줄 알았어.
어? 아니 아니 치워 치우자고 이제.
설마. 아.
자, 자 이 부 오늘의 이 부 재미의 노래 <laughs> 재미의 노래 평가하기. 저 마우스 좀 좋은 날 가시죠.
좋은 날이요? 이거, 아, 이거는 잘 부르려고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보니까 아까 보니까 어디 팬미팅에서 불렀다 그러던데.
팬미팅에서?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그걸 심사를 받아.
모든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어떡해.
너무하시네요, 정말.
이런 나를 보고 그런 슬픈 말은 하지 말아요. 철없는 건지 조금 둔한 건지 믿을 수가 없는걸요. 눈물은 나오는데 활짝 웃어 네 앞을 막고서 막 크게 웃어. 내가 외로운지 부끄럼도 없는지 자존심은 곱게 접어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어쩌면 다시 못할 바로 그 말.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I'm in my dream.
이렇게 좋은
야, 나 여지껏 여지껏 살면서 저거 지르기 전에 하나 둘 하고 지르는 사람 처음 봤어.
아, 좋았다. 네.
<laughs> 하나 둘 하고 지르는 사람 처음 봤어. 갑자기 작은 목소리로 하다가 하나 둘.
어, 좋았다. 하나, 하나, 둘, 아비마디.
<laughs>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아, 잘하네.
어떤 일인지 모르고.
아니, 보고 싶다 노래 노래 부르면은 딱 항상 요 부분.
미워질 만큼 울고 싶다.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또 이상 사랑이라 변명해 너를 가둘 순 없어. 이러면 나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Yeah.
아, 소울 뒤졌다. 딴 걸로 간다.
아니 나는 진짜.
아이 미친놈이 또 랩하려고 그러네. 아이 진짜.
Yo, yeah, yo, 에이, yeah, 어, yo, 어. Motherfuckers 니 두삼 내 혀 다시 장전시켜 man. I ain't got time for that. 날 영웅이나 불러 Batman you dead man. 목표는 세계 두어 여자들은 내 베개 누워 날 보겠지 텔레비전. 앞선 실력 높이기 got the whole pick the whole 울핑 밈을 길리 audience microphone 전율을 누르게 들어 세리오 실력을 땀이 다 푹 베스트 말하기가 피로하니 take over hey. I got the gas, I got the flame, I got the juice, I got the good good 말 안 해도 알만하네. 왕관을 제일 많은 레벨 여기 누구 때문에 와있어. 나 즐기면서 한 게 그게 내 차이점. Yo, feeling like a motherfucking baller.
And it to the floor 난 힙합 씬의 모두. Yo, riding around with a fucking Vegas.
야, 너는 왜 랩을 할 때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자꾸 궁뎅이를 위아래로 흔들어?
예? 형님 그게 그게
왜 궁뎅이를 자꾸 위아래로 흔들어?
Twerking이에요, 이거.
국룰이에요 형님.
네가 아니 너 뭐 웰시코기야?
힙합 힙합. 아 이거 잘 안 부르는데 이거 진짜. 아, 아 축하드려요 잼민님.
뭘 잘 안 불러 맨날 부르면서.
이거 진짜 잘 안 부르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Yeah. Yo, check it out, yo. It's a motherfucking brand new chapter. 아직 보여주지 않았어 난 백 퍼센트. 누가 봐도 뻔해 두 날개를 대표. 파사디나 우드머리 나는 센터. 이거 먹어 맛있게 먹어라 나의 랩들. 촌스러운 엠씨들 먹어라 payback. 이리 와봐 hater들은 come and get some. 나의 flow들은 요사마의 maybe. 흔들어 흔들어 다 제껴. I be coming my 몰라 till I succeed. wack들 모가지들 모아 만든 선지. Straight punch로 죽이는 게 현실.
맞나 이거? 맞나 여기?
왜 네가 몰라?
마스. 어 이상한데? 다시 할게요.
Have mercy on you, that's right. Peace. Jesus. Don't need a beat up, 되새겨 기억. 다른 술잔에 four, five and six cup. 옷들은 메이크업, yo, your bitch for 야 이제 못 걸어 어딜 가도 막힌 거리에 겉으로 센 척 모자란 너네들 무기 ain't it be killing. 아직 젊은 나의 나 힙합에 질린 길을 청소시킨 feeling. And it to the fly 모든 트랙들을 killing. Yo, check it out, yeah. 내게 전에 모든 돈을 여기 가져가다 벌어. 내 미래에 다 걸어. Yeah, yeah. 나머지는 나머지 뻔해 they fallin. 전부 다 먹어치워 they goblin. 걸어봐 베팅을 내 내게 올인. 얼른 가서 이거나 보고 와. 말이 많은 너네 제발 주둥이 다 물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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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둥이 다 물어. 주둥이 다 물어. Yo, check it out, yo. Peace.
오늘 재밌었으면 내일도 또 와주세요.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